여러분 혹시 온몸의 피로감으로 마치 자석에 달라붙은 것처럼 바닥에 쩍쩍 달라붙어서 다니시지는 않으시는지요? 피로감으로 축축 늘어지고 몸이 천근만근 무거우시다면 간에 문제가 생긴 건데요. 간의 피로를 방치하면 정말 큰 문제가 생긴답니다. 남들 보기에 그리 아파 보이지 않는데 나는 정말 피곤하고 상복부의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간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 지방간이 정말 무서운 것이 초기에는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피로감이 나타나고 두통과 권태감, 그리고 오른쪽 상복부의 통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럴 때는 무조건 전문가를 찾아가서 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 전에 우리가 할 일은 음식으로 우리의 몸을 지키는 방법인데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식재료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한번 공유해볼까 해요. 중국 속담에 대추 세 알이면 죽어가는 사람도 살릴 수 있다라는 말이 있다고 해요. 그 정도로 대추에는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중 사포닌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신진대사를 도와 피로감을 풀어주는 데 많은 역할을 하고, 피로를 맑게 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대추에는 비타민씨가 사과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항균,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감기에도 아주 좋다고 해요. 특히 대추는 간 기능을 개선시키는 데 많은 역할을 하는데요. 대추에 양파 껍질을 넣고 끓여서 늘 차로 마시고 다니신다면 지방간이 싹 사라진다고 해요. 한두 번 마시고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다 보면 피로감도 사라지고 건강도 몰라보게 좋아질 것이랍니다. 우리 몸을 가동시켜주는 에너지 공장인 간을 특별히 신경 써줘야 하는 이유는 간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첫째, 몸으로 들어오는 영양소를 잘 가공해서 저장하게 도와주고 혈당 조절을 해주고 단백질을 합성시켜주고 해독작용을 하며 면역기능을 개선시켜주고 호르몬의 균형을 유지시켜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돕는 일을 간이 하고 있다고 해요. 간은 우리 몸에서 너무나 중요한 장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간을 튼튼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대추에 양파 껍질을 넣고 끓여서 늘 차처럼 마시고 다니신다면 늘 몸을 짓누르던 피로감은 싹 사라지실 것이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체내로 들어오는 노폐물을 해독시켜주는 곳이 간이라는 상식은 잘 알고 있지만 그렇구나 하고 그냥 무심코 지나쳐버릴 뿐 간을 소홀하게 대접하고 그런 습관들로 인해 자신의 몸이 얼마나 많이 망가지는지에 대해서는 인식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몸이 항상 피곤하고 권태감과 무기력증, 통증들이 찾아오면 그때서야 쉽게 약방에서 약을 찾아서 피로회복제나 비타민제 등을 막 들이부어 먹고 순간적으로 그때를 모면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몸은 점점 악순환이 거듭돼서 어느 한순간에 심각하게 망가져버린 자신의 몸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답니다. 아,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이제부터라도 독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간을 잘 대접해서 간이 하는 일, 영양분을 공급하고 해독작용을 하며 소화기능을 개선시키고 호르몬 대사작용을 도와 우리 몸이 원활하게 돌아가게 습관적으로 대추에 양파 껍질을 넣고 늘 달여서 마시는 것을 추천드린답니다. 이렇게 하면 지방간도 싹 사라질 뿐더러 만성 피로로부터 여러분을 해방시켜 줄 것이랍니다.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대추는 독이 없고 따뜻하며 속을 편하게 하고 오장을 보호하며 십이경맥을 도와주고 진액을 늘리며 의지를 강하게 하고 또 여러 가지 약들과 조화를 잘 시켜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도와준다고 해요. 간은 우리 몸에서 각종 대사작용이 이루어지는 기관인 만큼 인체 중 활성산소가 가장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대추에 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고 대추에 포함된 베룰린산 성분은 긴장된 근육을 풀어줄 뿐더러 소염작용을 해 관절염, 피부염 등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통증을 완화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해요. 대추의 사포닌 성분이 코 점막을 튼튼하게 해줘서 비염을 예방해준다고 해요. 코 점막 모세혈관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감초와 함께 대추를 꾸준히 달여 마시면 비염 완화에 많은 효과가 있다고 하는군요.
대추에는 비타민 P가 있는데 이 비타민 P는 모세혈관 수축을 통해 중풍을 예방해주고 루틴과 플라본, 글리코시드를 함유하고 있어서 약리 효과가 매우 높다고 한답니다. 루틴은 뇌출혈 예방에 효과가 있으며 플라본은 항산화, 항염, 심혈관 건강 등의 효과가 높다고 해요. 양파에는 혈액순환에 좋은 여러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양파 속 케르세틴은 혈관벽의 손상을 막고 건강에 나쁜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춰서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데 도움을 주고, 양파 속 알리신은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혈당 수치를 감소시키며 혈소판이 엉키는 것을 방지하고 혈관 내의 섬유소 용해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혈전이나 뇌졸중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양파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알맹이보다 삼, 사십 배가량 많이 들어있어서 노화를 막고 노인성 치매와 파킨슨병 등 뇌질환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항염증 기능이 있어서 혈관 내 염증을 줄이는 데도 많은 역할을 한다고 해요. 양파 껍질 속 항산화 성분인 케르세틴의 경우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역할을 하는데, 대추도 그렇고 양파 껍질도 그렇고 우리 몸에 너무 좋은 건강 효과를 주는 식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 이런 좋은 식자재를 그저 좋구나 하고 듣고만 넘기시지 마시고, 또는 하루 이틀 마시고 뭐 별로 효과도 없네 그러지 마시고 꾸준히 항상 마셔서 몸의 피로나 건강을 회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랍니다.